아니, 내가 그 뭐야, 가슴 커지는 그 마사지 하는 거랑 가슴 크림을 사서 며칠 전부터 예전에 내가 샀다고 했잖아. 근데 그거 사서 해, 하고 있거든. 근데 이게 좀 점점 시간이 늘어나면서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맨날 하고 있는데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가슴을 좀 탱탱하고 모아주고 좀 커지게 해준대. 그래서 하긴 했는데 얼마나 더 키우려고 이런데. 아니, 아니 내 가슴을 키우려고 그러는 것보다 내 가슴은 어, 좀 처졌어. 나 좀 모양을 좀 키우는 것도 좀 좋지만 모양을 좀 열, 예쁘게 하려고 이거 쓰는 거지만. 근데 여러분, 저희 방에서 여성분 중에 비바크림 써봤던 분 없어요? 그 유명하다 그래서 저번에 사람들도 어, 그거 엄청 유명해요. 그리고 이거 십 년 동안 일 위 했다 그래서 샀는데 탄력을, 가슴 탄력을 주는 크림이라서 탄력 위주로 사용하는 것 같은데? 아니, 로션 같은 건데 이거 많이 발라야 될 것 같아. 내가 봐. 기다려. 나 좀 발라볼게. 오늘 와가지고.
있는 놈이 더한다.
아니, 근데 이게 있는 놈이 아니라 나는 그거, 나는 그걸 원하는 거야. 탄력을 원하는 거야. 이게 탄력에 좋다 그래서 사, 여자들은 대부분 다 알던데? 처진 가슴이 회복되고, 회복되는 걸 자기가 오래 쓰면서 느꼈대. 이분은 이거 샀는데 남편이 마사지 해주면서 발라준대. 씨. 나는 방금 혼자 발랐는데. 삼십이 점 오. 첫날 삼십이 점 오. 삼십삼.